안녕하세요. 매우 간단하게 소개하는 트랜스포머 캐릭터입니다. 오늘 소개할 캐릭터는 클리프점퍼, 트랜스포머 지원에서부터 등장하는 오리지널 캐릭터로 오토봇 소속의 미니봇입니다. 범블비와는 색깔만 다른 캐릭터로 범블비 제품과 서로 retool을 많이 하는 사이죠. 지원 시리즈 외에도 다른 매체에서 자주 등장을 했지만 등장과 함께 광탈하는 운명을 가진 비운의 캐릭터이기도 합니다. 먼저 원작인 지원의 클리프점퍼입니다. 범블비와 외형은 똑같이 생겼지만 색깔은 빨간색이고 얼굴도 살짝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vehicle mode 또한 비틀이었던 범블비와 달리 포르쉐 구이사 차량을 모델로 하고 있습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범블비와 같이 작고 귀여운 외형을 가지고 있지만 성격은 딴판인데요. 빨간색 종특 성질을 갖고 있어서 그런지 굉장히 다혈질의 호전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그런가 빨간 다혈질의 대표인 아이언하이드와도 호흡이 좋은 편이죠. 주로 정찰과 전투를 하는데 이런 호전적인 성격 때문에 주무기인 뷰파인더 캐논으로 대뜸 메가트론을 갈겨버리는 등 임무를 망치는 결과를 보여주기도 하지만 그런 성격임에도 불구하고 오토봇들이 용감무쌍함 하나는 인정해준다는 점, 작은 캐릭터임에도 불구하고 여러 스토리에서 자주 등장하고 꽤나 중심적인 역할을 많이 하는 캐릭터로 매력이 있는데 이게 또 지원 시리즈에만 한정된다는 게 좀 함정이죠. 번외로 트랜스포머 프라임 버전의 클리프 점퍼가 있는데요. 프라임 시리즈에도 이렇게 등장을 하지만 여기서부터 저주가 발동을 했는지 일 화에 등장하자마자 디셉티콘들과 싸우다 죽음을 맞이합니다. 클리프 점퍼를 모델로 한 것 중에서 가장 인기가 있는 디자인이 아닐까 싶은데 여러모로 아쉬운 부분이었죠. 이렇듯 만화 버전은 이렇게 대표적으로 지원과 프라임 시리즈가 있고, 이 만화 버전의 제품은 워포 사이버트론 어스라이즈 버즈워디 버전이 지원 버전의 클리프 점퍼를 대신할 수 있고, 또 프라임 시리즈 버전은 구판 제품이 있습니다. 다음은 영화 버전의 클리프 점퍼입니다. 마이클 베이 무비와 달리 범블비 무비에서는 등장을 하는데요. 사이버트론 전투 장면에서 나온 이후 첫 등장을 하자마자 죽기 직전의 모습이라는 게 함정입니다. 흩어진 오토봇들을 찾아다니면서 옵티머스에 대한 정보를 캐던 섀터와 드롭킥에 의해 팔 한쪽을 잃은 채로 추궁을 당하다가 죽음을 맞이하는데요. 등장과 동시에 퇴장이라 그런지 나오는 내내 본인의 소속과 이름을 계속 되뇌면서 본인의 모습을 각인시켜줍니다. 근데 이름을 말한 것보다는 최후의 모습이 너무 충격적이라서 정말 세게 각인이 되는데요. 재지보다도 심한 정말 정확한 반갈죽을 당하는데 클리프 점퍼의 최후 중에선 가장 안타까운 모습이었습니다. 리부트 했는데 죽어버려서 이후의 이야기에서는 등장하기 힘들겠지만 그 이전의 이야기를 다루는 트랜스포머 원에서는 다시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 영화 버전의 제품으로는 스튜디오 시리즈 범블비 무비 제품이 있고, 번외로 마이클 베이 무비 당시에 나왔던 뉴 범블비를 색깔만 바꾼 깔놀이 제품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